오늘 신명기 삼십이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모세는 신신당부하는 세 번의 설교를 모두 마친 후에 어제 이제 본인의 간증을 시작으로 해서 오늘은 잊지 못할 노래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이 장 말씀의 시작은 삼십일 장의 마지막 절, 삼십일 장 삼십 절로 출발을 합니다. 삼십일 장 삼십 절 함께 읽어봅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아멘. 노래를 불렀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노래를 부르는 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노래는 어떠한 장르일까요? 우리가 지나간 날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문서로 기록도 하고 우리가 어떤 뭐 선언문을 낭독하기도 하고 계약서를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노래라고 하는 것은 이 모든 것을 넘어서는 힘이 있어요. 노래란 전파되는 힘이 있고 노래란 그 짧은 노랫가락 속에 그 당시의 상황과 감정과 그 당시의 사람들의 마음의 느낌, 눈물, 기쁨, 그리움, 정감을 그대로 담고 있어요. 울밑에선 봉선화야 내 모습이 처량하다. 여러분, 그 울밑에선 봉선화야라는 노래를 떠올리면 갑자기 마음이 애잔해지면서 아, 참 우리나라가 일제에 많은 어려움을 당했던 시절이 떠오르지요. 몇 안 되는 가사를 떠올려도 우리 마음은 금세 그 당시로 돌아가 버리는 거죠. 음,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 거기까지만 나와도 아, 그 피난 시절에 눈물 나는 이산가족들의 아픔이 떠오르고 그 당시 전쟁통에 살아남기 위해서 남으로 남으로 내려오던 그 당시의 모습이 떠올라요. 몇 자 안 되는, 그죠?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뱃사공이, 그 가사만 떠올려도 아, 그 당시 우리 조상들의 정서가 드러나고요. 몇 글자 안 되는 그 노랫말 속에 정말 우리의 많은 수만 가지 감정이 녹아져 있습니다. 노래라는 것은 이렇게 짧지만 그 짧은 노래가 회자되면서 그 노래 속에 담겨있는 내용만이 아니라 감성과 감정과 결단이 다 같이 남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군대를 보내면 자녀들이 군대 가서 배워오는 것 중에 제일 확실하게 배워오는 게 군가입니다. 군가.
희한하지 않아요? 군대라는 조직 굉장히 딱딱하고 군대는 맨날 명령과 복종과 제식훈련이 있는 그 군대와 노래는 굉장히 어울리지 않아요. 그런데 군대에서 노래를 많이 배워옵니다. 지금도 그 군가가 정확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 군가를 부르면 지금도 눈물이 나요. 참 희한하죠? 네. 군가보다 유명한 노래가 있죠? 엄마가 보고플 때 엄마 사진 꺼내놓고 엄마 사진 보고 나면 눈물이 난다. 어머니, 내 어머니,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도 싶고요. 여러분, 그 가사를 떠올리면 우리 마음속에는 군대를 보낸 자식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마음이 찡해지면서 코끝이 찡해지면 내가 그 어머니가 되는 것 같고 내가 그 아들이 되는 것 같죠. 이게 노래의 힘입니다. 노래. 오늘 모세는 왜 이 노래를 남기고 있냐면 이제 곧 나는 죽어요. 이 다음 장에 죽어요. 이제 곧 죽어요. 백이십 세에 되나 되는 삶을 마무리하면서 그는 노래를 남기기로 작정합니다. 왜냐하면 이 노래가 후자에게 계속 불려지면서, 후대에 불려지면서 모세의 평생을 함께 하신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묻어나고 하나님을 향한 결단이 묻어나고 변치 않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계속해서 재생산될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노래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점에 한번 돌아봐야 돼요. 나의 노래는 무엇인가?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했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여러분, 과연 우리의 찬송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간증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이라 노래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마무리할 때 우리는 내 인생을 통틀어 내 하나님은 내게 어떤 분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아쉽지만 평생을 잘 믿다가 말년에 하나님은 없다 그리고 죽어요. 하나님이 어딨냐? 하나님이 계시다면 나에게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불만과 하나님에 대한 아쉬움과 원망으로 죽어가요. 그런데 반면에 어떤 분들은 정말 평생을 힘들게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아, 그동안 내 인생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왔다. 라고 생각하고 고백하고 그리고 하늘나라 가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인생이 어떠한 인생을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은 쉽사리 판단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과연 우리의 노래는 무엇인가? 우리가 후대에 남겨줄 노래는 무엇인가? 우리가 다음 세대에 남겨줄 우리의 신앙 고백은 무엇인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어떤 걸까요? 오늘 모세의 노래를 잘 보시면 모세가 평생을 만나왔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고요. 평생을 전파했던 그 말씀의 요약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바지에 가서 갑자기 새로운 내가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평생 동안 내가 봐왔던 모습이 내가 바라는 바로 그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결국 내가 오늘 살아가는 오늘 나의 모습이 내 말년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오늘 내가 만나는 하나님이 내 하나님에 대한 마지막 고백이 될 것이고, 오늘 내가 붙들고 있는 말씀이 내가 마지막 날 간증하게 될 말씀이 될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우리는 유언을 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우리는 우리에 대한 기사를 써가고 살고 있습니다. 아무개라는 사람이 몇 년을 살았는데 그의 생은 어떤 삶이었다라고 하는 그 마지막 기사를 지금 우리 손으로 써내려가고 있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긍정적으로, 어떤 사람은 부정적으로, 어떤 사람은 절망적으로, 그러나 어떤 사람은 희망적으로 써내려가고 있다는 거 하는 것이죠. 그럼 오늘 모세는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일 절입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자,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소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고대 근동의 아주 중요한 문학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이 당시는 내 말에 권위를 부여하는 것으로 하늘과 땅을 부릅니다. 신약으로 오면요, 헬라 사상으로 가면 우주라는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코스모스, 우주. 그런데 아직 구약에는 우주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하늘과 땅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본, 본문의 번역은 천지를 이라고 하니까 그것이 마치 우주를 이라고 하는 한 단어 같지만 원래의 원문을 보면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늘을 그리고 땅을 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 개념에서 항상 하늘과 땅이 나오는데 이 두 가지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 중에 가장 크고 가장 놀랍고 가장 보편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땅과 하늘을 지금 불러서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삼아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늘도 귀를 기울일 만한 이야기, 땅도 놀랄 만한 이야기가 과연 무엇인가? 이 절입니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자, 하늘을 부르고 땅을 불렀어요. 그렇게 되면 그 다음 이 절은 굉장히 거창하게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않죠. 일 절에 하늘과 땅을 불러놓고 이 절에는 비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그만큼 비가 놀라운 것이에요. 특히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팔레스타인, 이 중동 지방에서 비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소중하고 말도 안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게 비예요. 비. 이렇게 메마른 땅에 어떻게 저런 물이 내릴까? 아, 저렇게 갈급하여 죽어가는 우리의 심령을 달래주는 저 비라는 것을 얼마나 귀한 것인가?
오죽하면 비만이 아니라 뭐예요? 이슬까지 언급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선 이슬을 귀하게 보는 사람이 아마 한 명도 없을걸요? 아, 때 되면 비 잘 내리는데요, 뭐. 그럼 이슬까지 우리는 굳이 탐내지 않아요. 그러나 팔레스타인에는 우기와 건기가 정해져 있고 우기 외에는 비가 내리지 않아요. 그러면 건기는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건기가 일 년의 절반이 넘어요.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그 건기를 버텨낼 수 있게 하는 힘이 이슬이에요. 그래서 광야에서 은혜는 비처럼 내리지 않고 이슬처럼 내립니다. 이슬. 그래서 구약의 모든 본문에서 우리는 번역하기를 비와 이슬이라고 번역하지만 원문에는 이슬과 비예요. 이슬이 먼저 나와요. 차라리 비는 안 내려도 좋아요. 그런데 이슬이 없으면 살 수 없어요. 우리가 지금 주일날 배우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의 주인공 양들이 그 이슬을 먹고 살아요. 물을 먹을 수 있는 기회는 거의 없어요. 그 새벽에 내린 그 몇 방울의 이슬을 입술에 축이면서 하루를 시작해서 그 물로 하루를 버텨요. 그러니까 광야 같은 우리의 인생길에 시원한 빗줄기는 몇 번 없어요. 시원하게 정말 와, 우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할렐루야, 하나님 이런 비를 주시네요 라고 하는 기회는 별로 없어요. 그러면 무엇으로 삽니까? 우린 이슬로 사는 거예요. 이슬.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강수량을 측정할 수 없을 만큼 내려요. 그런데 변함없이 내려요. 항상 내려요. 그 변함없는 이슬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는 것이에요. 이슬처럼 변치 않고 그러나 동일하게. 그래서 넉넉한 것이 이슬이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이슬처럼 내립니다. 오늘 내 교훈은 이라고 시작하는데 이 내 교훈, 교훈이란 말이 받아들인 것이란 뜻이에요. 받아들인 것, 내가 받아들인 것. 그러니까 이 교훈은 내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훈이죠. 내가 받아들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교훈은 어떤 것이냐? 비처럼 내린다. 하나님은 내 말은 우리의 심령을 적시는 비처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힌다. 변함없이 동일하게 아침마다 새벽마다 우리의 가슴을 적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변함없이 내리는 비. 그래서 가는 비는 이슬에 가깝고 단비는 소나기에 가깝습니다. 다시 한번 성경에 이 기록을 하면서 모세는 이슬과 비의 중요성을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나와 이 바쁜 시간에, 이 졸린 시간에, 이 하루를 시작하는 가슴 벅찬 시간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말씀이 오늘 하루 우리를 살게 하는 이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찬 비가 안 내릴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인생에 정말 큰 기쁨과 큰 감격과 잊지 못할 이야기가 오늘 펼쳐지지 않을 수 있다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이슬 같은 말씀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이슬 같은 말씀을 붙잡으면 돼요. 붙잡고 그것을 내 마음에 품으면 돼요. 그러면 그 이슬 같은 것이 맺혀서 뭐가 되냐? 만나가 돼요. 만나가 돼요. 그런데 그 만나가 광야생활 사십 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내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만나가 내리려면 이슬이 내려야 되는 거예요. 이슬이 사십 년간 하루도 안 빠지고 내린 거예요. 그 이슬이 만나가 되고 만나가 양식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이슬 같은 은혜를 주시길 원하시고 그 이슬로 말미암아 만나가 되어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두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 말씀 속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 말씀 속에 에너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과 에너지를 잃어버리지 마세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많은 분들이 살아있지만 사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하루를 때우는 거예요. 왜요? 그 안에 생명이 없어요. 그 안에 에너지라고는 조금도 없어요. 그냥 버텨내는 거, 그냥 살아내는 거, 온갖 불만과 원망과 불평만 있는 죽지 못해 살고 마지 못해 사는 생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품은 사람은 그 말씀 자체가 생명이기 때문에, 그 말씀 자체가 에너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 없는 자처럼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삼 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어떻게 우리에게 펼쳐집니까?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겠다. 이제부터 시작되는 나의 노래는 하나님이 주인공이라는 거예요. 이제부터 시작되는 나의 노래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고, 내가 살아온 내 걸음걸이가 아니고, 내 인생이 아니고, 나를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이다. 진정한 생명과 에너지는 무엇입니까? 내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진정한 생명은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전파하는 것이고, 생명의 역사의 마무리까지 주장하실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 이 이름은 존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름을 바꾸어주면 존재가 바뀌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입니다. 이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이름을 전파하기를 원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그 이름의 위엄을 돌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그의 이름이 뭐냐? 사 절입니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랬어요. 그는 반석이다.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자, 성경에서 하나님을 가르치는 비유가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말하는 은유적인 표현이 많습니다. 그 가운데 중요한 것이 반석입니다. 반석. 왜냐하면 광야에는 대부분 모래사막이고 모래 언덕이에요. 그런데 모래 언덕은 아무리 크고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바람이 한번 불면 휙 지나가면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모래 언덕은 어제까지 있었는데 오늘 사라지는 게 모래 언덕이고, 조금 전에 있었는데 일 분, 이 분이면 사라져버리는 게 모래 언덕이에요. 모래 언덕을 믿으면 안 돼요. 모래 언덕을 신뢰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모래 언덕 대신에 뭘 신뢰해야 되는 것입니까? 반석입니다. 반석. 그래서 성경에서 반석, 히브리 성경에 반석이라고 쓴 것을요, 헬라인들이 번역한 칠십이 년에는 전부 하나님이라고 번역했어요. 반석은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그들이 광야에서 모래가 불고 금방 금방 사라져버리는 모든 것이 유한한 광야에서 믿을 만한 유일한 존재는 반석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반석은 하나님이다. 그렇다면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건 무슨, 뭘 의미합니까? 반석은 하나님이고 물은 은혜잖아요. 물은 하나님께서 쏟아 부어주시는 비의 은혜, 이슬의 은혜죠. 그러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생명과 에너지를 주신다라고 하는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식으로 성경을 읽으면 안 되고 이 당시 사람들의 마음으로 읽어야 돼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 반석에서 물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은 반석이시다. 하나님이 반석이시다. 우리도 찬양하잖아요. 만세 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주는 만세 반석이십니다. 그분은 한두 해에 없어질 분이 아니고 변개하는 분이 아니고 만세도록 영원토록 변함없는 분이십니다. 만세 반석이라고 주를 찬양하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 절부터는 또 분위기가 바뀝니다. 그들이 라고 바뀌어요. 그들이. 자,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비와 이슬로 우리를 먹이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공의로운 반석이신데 문제는 그들이 중요한 거죠. 그들. 그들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바로 우리들이죠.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자, 이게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우리 모습이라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볼 때 우리는 누구냐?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는 자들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다. 이게 지금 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보실 때에 우리는 절대로 믿어서는 안 되는 존재고 우리는 모래 언덕과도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석이시면 우리는 모래 언덕이다. 삐뚤어진 세대다. 우리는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이다. 자, 왜 그러냐? 육 절입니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 지금까지 하나님이 쭉 모세를 통하여 주셨던 신신당부하는 설교들, 신명기의 모든 내용들, 게다가 지금까지 내려온 토라, 율법의 말씀들, 창세기 일 장부터 시작되는 신명기까지 지금 내일이면 곧 끝나는데 이렇게 끝나가는 그 말씀 가운데의 모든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르면 복을 받는데 그걸 못하는, 그게 안 되는, 그렇게 말씀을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어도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욕심대로 살아버리는 바로 우리의 모습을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보답하느냐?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그는 너의 창조주다. 그는 너의 아버지다. 그런데 어떻게 네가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모세가 곧 눈을 감기 직전인데요. 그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떠올랐을까요? 얼마나 많은 인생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모습들을 지금 봐왔습니까? 얼마나 많은 군상을 봐왔습니까? 그 마음속에 마지막으로 격한 감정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셨는데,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끊임없이 구하시고 끊임없이 하나님 백성 삼으시는데 인간들은 계속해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불신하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모압 여인들과 어울리고 계속해서 자기 뜻대로 살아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혀요. 참을 수 없는 그 마음속에 답답함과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것이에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칠 절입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자, 여러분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분홍색으로 한번 오늘은 쳐볼까요? 칠 절에 기억하라, 생각하라, 물으라. 세 가지를 강조합니다. 우리가 보통 노란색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칠하고 분홍색은 사람들이 하는 일을 칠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해야 될 세 가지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과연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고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계속 그대로 가면요, 가능성이 없어요.
우리는요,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죽을 인생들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세 가지 강조하시는데 기억하라, 생각하라, 물으라 이거예요. 기억하라, 생각하라, 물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옛날을 기억하라. 즉 하나님이 그동안 하신 일들이 얼마나 귀한 일을 좀 기억 좀 해라. 제발 지나간 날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언제 날 도와줬냐고, 하나님 뭘 했냐고, 뭔 이런 놈의 하나님이 있냐고 제발 허튼 소리 좀 하지 마라. 지나간 날들은 다 지나간 대로 의미가 있다. 제발 좀 기억을 좀 해라. 기억해라는 거죠. 기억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과거에, 과거의 일들을 너희가 마음에 담아라. 제발 좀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리고 또 어떻게 하라고요? 생각하라고요. 무엇을요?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는 것은요, 지나간 날들만이 아니라 그렇다면 오늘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제발 생각이라는 걸 좀 해라. 여러분, 생각하라는 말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말씀을 읽되 읽으면서 제발 좀 큐티를 좀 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읽을 때 그냥 말씀을 오늘도 열 장 읽었다 스무 장 읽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게 읽으면 뭐하냐. 읽으며 생각을 좀 해라. 그 생각이 뭐예요? 왜 이런 말씀을 주시는가? 이 말씀 자체가 뭔가 말씀을 관찰하고 그 말씀의 뜻을 한번 왜 그러는지 물어보고 해석해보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어떻게 살면 좋겠는지 적용해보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냥, 그냥 열심히 말씀을 그냥 줄줄이 줄줄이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를 생각해가며 읽어라. 그리고 끝으로 물으라 하는 거예요. 물으라. 물으라. 이것은요, 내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러니까 이 내 아버지에게 물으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육신의 아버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버지가 자녀에게 식탁에서 교제하면서 또 함께 일하면서 이야기 들려주는 것으로 신앙교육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내 육신의 아버지에게 물으라는 것만이 아니라 지금 조금 전에 뭐라고 했어요? 그 바로 윗절에서 육 절에 그는 내 아버지라고 했어요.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다. 그러니까 여호와께 물으라는 거예요. 이 말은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래 오늘도 좋은 말씀 들었네, 할렐루야 집에 가야지가 아니라 말씀을 들으면 계속 묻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살아내야 합니까? 주여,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은 제가 어떻게 하라는 말씀입니까? 주님 알려주세요 라고 계속 묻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말씀을 꼭꼭 씹어먹는다는 말이에요. 말씀을 꼭꼭 씹어먹는다는 말이 천천히 한 단어 한 단어 읽으란 말이 아니라 말씀을 읽으며 말씀을 들으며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그럼 제게 오늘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제 실생활 가운데 오늘 무엇이 바뀌길 원하십니까? 무슨 말이 바뀌고 무슨 생각이 바뀌고 무슨 행동이 바뀌길 원하십니까? 주님, 저에게 알려주세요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지나간 날을 기억하고 어떻게 내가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야 할지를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묻는 것, 그것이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를 오늘 우리 마음속에 담기를 원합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동안 나의 인생을 여기까지 인도해 오신 하나님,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빚으시고 나를 나되게 만들어 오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내가 그렇다면 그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해야 될까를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나에게 왜 이 말씀을 주시는가를 물어보십시오. 그러한 과정 가운데 그러한 적극적인 말씀을 읽고 말씀을 탐구하고 탐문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슴속에 와닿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어쩌다가 내게 주어진 하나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 모세의 노래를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본심이, 하나님의 의도가 우리 마음에 와닿을 것입니다. 그 마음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노래를 만들어 갑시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오늘의 신앙의 고백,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과연 여러분 뭐라고 외치시겠습니까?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오늘 하루 우리의 찬송이 되어 영원히 변치 않는 우리 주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되고 내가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우리 주님을 증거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세의 이 마지막 노래를 통하여 저희들이 불러야 할 우리의 찬양이, 우리의 찬송이, 우리의 고백이 무엇이 되어야 할지를 이 시간 함께 생각하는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함께 하신 주님의 은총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연대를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떻게 오늘의 삶을 기록으로 남겨야 할지 생각하게 하시고 왜 이런 말씀 주시는지를 물어보는 삶을 살아 주님, 매 시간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건져 올리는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인생이 또 하나의 노래가 되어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의 생을 노래하며 우리를 만나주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신 그 하나님을 변치 않고 붙들고 살아가는 또 하나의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며 주님이 우리의 노래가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패역함이 주의 십자가 뒤로 감추어지고 예수의 보혈로 씻겨지고 오늘 하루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을 시작하는 우리의 삶이 진정한 하나님을 높이는 증거하는 노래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초등부 성경학교 마지막 날입니다. 주님, 성경학교를 마치고 돌아오는 모든 순간까지 모든 시간 시간 은혜 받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잊혀지지 않는 귀한 시간 되게 하셔서 준비한 모든 시간들이 알차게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그리고 돌아와서도 그 아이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잊혀지지 않아 그들의 삶 가운데 변치 않는 믿음의 노래가, 신앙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복된 다음 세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